네, 안녕하세요. OKKYCON 2021 행사를 준비한 개발자 커뮤니티 OKKY 대표이고 이번 행사의 진행을 맡은 전 노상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발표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눈 떠보니 선진국이라는 칼럼으로 화제가 되어 많은 분들이 방송인으로 알고 계시기도 한 분인데요. 저는 이분이 한국 최고의 테크 경영자 분 중 한 분 아닐까 합니다. 2011년경에 우수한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많이 모아서 또 멋진 개발 문화를 이끌고 업계에 화제가 되었던 KTHO의 온라인 서비스를 이끈 선장님이시기도 하시죠. 한빛미디어 박태웅 의장님께서 커뮤니케이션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협업을 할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 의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빛미디어에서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는 박태웅입니다. 사실 얼굴을 보고 말씀을 드리면 훨씬 좋겠는데 이렇게 돼서 아쉽습니다. 내년쯤에는 얼굴을 보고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첫 번째 시작하는 거니까요. 커뮤니케이션의 본질에 대해서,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어떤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으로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구체적인 어떤 실무 테크닉 같은 건 아니고, 커뮤니케이션이 대체 왜 이렇게 어려울까? 혹은 과연 인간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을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커뮤니케이션이라 그러면 나의 뜻, 나의 생각을 상대에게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어려운 난관이 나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나는 나를 알고 있을까요? 내가 누구지? 라는 질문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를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이런 걸로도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MBTI, 타로점, 사주, 혈액형별 성격, 온갖 테스트들이 있고 그걸 너무너무 재밌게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나를 잘 알고 있다면 굳이 그런 테스트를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가 인간은 맥락 없이 던져진 존재라고 그래요. 그냥 내 던져졌다.
두 가지 의미인데요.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는 세계에 던져진 게 있고 내가 누군지도 모른 채로 던져진 것도 있어요. 우리가 태어나면 곤지곤질하고 잼잼을 하고 도리도리를 하잖아요. 그게 뭔가 하면 이게 너희 몸이야. 너희 눈과 손이 서로 협업을 할 수 있게 한번 해봐 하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잼잼을 하고 도리도리하고 곤지곤질 하면서 뭐 이런 걸 하잖아요. 이게 이제 그 눈과 손가락의 협업을 맞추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 내 생각을 알아줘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죠. 왜 내 생각을 이렇게 몰라줘? 그런데 내 생각이 뭘까요? 내 생각이 뭘까요? 이런 거예요. 내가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얼굴은 알겠는데 이름이 떠오르지 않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죠? 아, 이러죠. 아, 저 사람 이름이, 아, 이런데, 아, 이럴 때 머릿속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그 폴더를 꺼내서 얼굴하고 이름을 매칭시키면서 막 이렇게 찾고 있어야지 내가 생각을 한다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주체적으로 능동적으로 뭔가를 해야. 근데 실제로 우리가 뭘 하냐면 이 안에서 뭐가 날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그냥 이러고 있는 거죠. 아, 기억이 날똥말똥 뭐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이 안이 블랙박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불현듯 어떤 생각이 떠올랐다라고 하죠. 떠올랐다. 떠올랐으면 어딘가 밑에 있었겠죠. 그 밑이 뭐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심연인 거예요. 그냥 생각이 갑자기 떠오른 거죠. 어떤 감정이 치밀어 올랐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밑에 뭐가 있었겠죠. 우리가 AI가 일어나는 그 프로세스가 일어나는 동작을 알 수 없다고 해서 AI가 블랙박스라고 하고, 그래서 explainable AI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Explainable AI가 되지 않으면 이 AI가 동작하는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알 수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우리 생각이 우리한테는 블랙박스인 거예요. 내가 생각이 떠오르고 감정이 치밀어 오른 거지 내가 그걸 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 안에서 뭐가 일어나는지 모르잖아요. 거기다가 상대방을 알 수 있냐면 상대방을 알 길이 없어요. 텔레파시를 하지 않는 이상은 상대방의 생각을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 사르트르가 그래서 영원히 인간끼리는 서로를 알 수 없다고 해서 당신은 나의 지옥이다 그랬어요. 사르트르가. 당신은 나의 지옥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방의 의도와 생각을 끊임없이 짐작할 수는 있지만 영원히 그 속을 투명하게 볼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 오면 이미 커뮤니케이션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겠죠? 내가 나를 몰라요. 내가 나를 정확히 알지 못해. 배워가는 과정이야. 우리는 죽을 때까지 우리 뒤통수를 보지 못하고 죽어요. 거기다가 내 생각도 어떻게 나는지 모르는데 상대를 보고 내 생각을 알아달라고 막 한단 말이죠. 나도 모르는 내 생각을 왜 상대 보고 알아달라고 그러냐고. 거기다가 당신은 알 수도 없어요. 환장하겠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지붕에 올라갔으면 사다리를 버려라는 거는 비트겐슈타인이 한 말이에요. 비트겐슈타인은 언어 철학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처음에 언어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나왔을 리가 있느냐. 언어가 세상을 반영한 거다. 세상에 있는 게 그대로 반영된 게 인간의 언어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언어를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죠. 그걸 보면 세상을 알 수 있을 거다라고 해서. 그런데 들여다볼수록 아닌 거예요. 언어가 너무 황당하고 형편이 없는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이 딜레마가 나옵니다. 그 형편없고 황당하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 생각을 전달할 방법이 이 형편없는 말과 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책을 쓰면서 이 책의 말을 다 이해했으면 이 말과 글은 버려라 해서 지붕에 올라갔으면 사다리를 버려라 라고 한 거예요. 자, 보세요. 나도 모르겠고 내 생각도 모르겠고 상대는 알 길이 없는데 말하고 글은 형편없어요. 대환장 파티죠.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 그런 가운데서 이 말도 못하는 난관을 뚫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싶으면 뭐 해야 될 일들이 있겠죠? 오늘 세션들은 다 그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당신은 나의 지옥인데 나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 생각이 어떻게 떠올랐는지도 모르겠지만 말과 그런 형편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된다는 사정이 있죠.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데에 관한 게 오늘 컨퍼런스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의도와 행동인데요. 사람들이 흔히 자신의 행동은 의도로 판단을 합니다. 딴 사람의 행동은 보이는 대로 판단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고속도로를 가고 있는데 배탈이 났어요. 그래서 나한테 두 가지 옵션이 생겼어요. 운전석을 노란색으로 물들일 거냐? 아니면 갓길로 막 가서 가까이 있는 휴게소에 가서 무사히 처리를 할 거냐. 두 가지 옵션이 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그 운전석을 황금색으로 물들일 수는 없으니까 갓길에서 막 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아니 어쩌란 말이냐 하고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줄지어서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옆에 갓길로 확 지나가요. 그러면 아, 저런 얌체들 때문에 나라가 안 돼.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황당한 사태를 겪고 나서 고속도로를 가면 옆으로 누가 확 지나가면 화장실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영어로 이런 거를 put yourself in someone else's shoes라 그래요. 남의 신발을 신어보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 내 행동은 의도로 판단하고 남의 거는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일을 그만두고 공평하게 다뤄줄 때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우리 뇌가 짐작하고 사실을 구분하지 못해요. 그냥 들어온 정보예요. 똑같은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저 사람이 방금 내가 이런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좀 기분 나빴던 것 같아 라고 하면 이건 짐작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다 끝내고 돌아서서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나면 뇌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그때 나를 기분 나쁜 눈빛으로 바라봤던 사람이다. Labeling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labeling을 하지 않아야 돼요. 아니면 이건 내가 붙인 레이블이야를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짐작하고 실제로 내가 받은 사실을 구분해야 되는 거죠. 내가 박스를 받았는데 이 앞에다가 뭐라고 레이블 붙였으면 그건 내가 붙인 거예요. 저 사람 이상하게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이거는 짐작입니다. 근데 그 짐작을 그대로 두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나를 이상하게 싫어하는 사람이 돼버려요. 왜냐하면 우리 뇌는 짐작하고 사실을 구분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사실만 따로 보관하는 창고를 만드세요. 짐작은 따로 두고. 그렇게 하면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나아지고 오해가 줄어듭니다. 자, 이게 사실 표준어로는 펜치라고 쓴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도 펜치라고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벤치라고 썼습니다. 내가 철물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손님이 와서 벤치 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냥 벤치를 주고 돈을 받으면 돼요. 그게 첫 번째 옵션이고요. 뭐 하시려고 그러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게 두 번째 옵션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못을 박으려고 그래요? 그럽니다. 아니, 벤치를 왜 못을 박지? 이 사람은 자기 집에 망치가 없어서 늘 벤치로 못을 박는 걸 보고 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은 벤치를 달라고 한 거죠. 그런데 내가 물어봤기 때문에 망치를 줄 수 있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낼 수도 있고요. 또 한 번 질문할 수도 있어요. 어떤 못을 박으려고 그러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랬더니 나사못을 박으려고 그런다 그래요. 그렇다면 그때는 드릴을 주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얼마나 자주 쓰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굉장히 자주 쓰면 조금 비싸고 튼튼한 망치를 주는 게 좋겠죠. 그런데 들어봤더니 한 5년 한 번 정도 한두 번 바꾸고 말 거예요. 그러면 그냥 못을 박기만 하면 되는 싼 망치를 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뜻인가 하면 우리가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를 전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해주세요라고 절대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걸 하려고 한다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파워포인트로 기획서 써가지고 축 던져버리는 것만큼 멍청한 커뮤니케이션이 없어요. 왜 하려고 한다? 왜를 전달해야 되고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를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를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나? 그까지 가는 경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경로를 그대로 전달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사람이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모든 컨텐츠를 사내 위키로 다 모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그 회사에서 커뮤니케이션 할 때 하는 굉장히 많은 실수들이 뭐냐면 메시지를 파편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일 쓰다가 메신저 쓰다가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구글 Docs 쓰다가 뭐 많이 쓰잖아요. 보통 대여섯 개 쓰죠. 그리고 하니까 맥락을 짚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 있고 저건 저기 있고. 그래서 흔히 하게 되는 일들이 이런 게 있어요. 야, 그 자료 이거 저거 그거 어떻게 됐지? 그러면 누구 컴퓨터에 있어요? 그래 갖고 와봐. 걔 퇴사했는데요. 그 컴퓨터는 밀었죠. 밀어가 새로운 신입사원 걔 줬어요. 없어져 버린 거예요. 텍스트가 없어진 게 아니고 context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또 대환장 파티가 일어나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돼. 제가 KTH에서 했던 경험을 조금 말씀드리면 KTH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대기업 중에서 컨플루언스 지라를 가장 먼저 썼고 가장 잘 썼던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때 저희가 도입을 어떻게 했냐면 위에서부터 강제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보내는 모든 메일에 첨부 파일을 금지시켰어요. 첨부 파일을 붙여서 보내는 메일은 다 돌려보냈습니다. 그 Slack에다가 메일을 올리면 다 돌려보냈어요. Confluence 올리면 퍼머넌트 링크가 생기니까 그 링크를 메일에 넣어 보내주라. 이거 하는데 얼마 걸린지 아세요? 석 달 걸렸어요. 부사장이 매일매일 돌려보내는데도 매일매일 첨부 파일을 붙여서 오는 거예요. 정말 그 내려가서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혁신은요, 무조건 top-down으로 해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하지 않으면 안 바뀌어요. 그리고 절대로 그 content를 파편화시키면 안 됩니다. 파편화시킨 상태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을 성공할 방법이 전혀 없어요. 실패한 다음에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안 됩니다. Confluence에 자료가 다 모여 있어서 context를 전달할 수 있게 되면 얼마나 좋은 일이 일어났냐면, 저희가 그게 정착되고 난 다음에는 새로 개발자를 뽑아서 전임자가 하던 일을 전달하는 방법이 인수인계가 너무너무 쉬워요. 그 사람이 커버해야 될 Jira와 Confluence 링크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협업하는 팀, 팀마다 Confluence 페이지가 다 있었거든요. 협업해야 될 팀들 Confluence의 홈페이지 링크하고 전임자가 했던 Confluence와 Jira 링크를 던져주면 3일쯤 지나면요, 이 사람이 한 9개월 전부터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던 것처럼 해요. 그러니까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 속으로 자기를 쑥 집어넣는 거죠. 완전히 그 context 속으로 쑥 빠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우리가 문서 versioning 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왜? 최종, 진짜 최종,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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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뭐 최종의 최종, 더 이상 없음, 막 붙인단 말이죠. 근데 Confluence 링크로 교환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링크는 퍼머넌트 링크니까 바뀌지 않아요. 근데 그 안에 문서가 있잖아요. 그 문서를 업데이트를 치면 이 링크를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항상 최종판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한번 메일로 그 링크를 준 다음에는 그 문서의 최종판에 대해서는 항상 컨펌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최종이라고 적힌 건 알겠는데 얼마 전에 최종의 최종을 본 것 같아. 뭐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부록으로 드리는 말씀인데요. 그 스케줄 일정을 짤 때 왜 짧은 시간 단위로 짜는 게 좋은가 하는 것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그 제목을 왜 보고와 사고라고 지었냐면 우리가 약속을 했다고 쳐요. 약속을 해서 약속 장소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1시간쯤 걸립니다. 근데 가다가 뭐 교통사고 왔던, 뭐 길이 막히든 혹은 뭐 지하철 타이어가 펑크가 났든 어떤 이유로 스탑 홀드가 됐어요.
근데 이게 5분 안에 고쳐지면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늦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알게 된 시점에서 상대에게 전화를 해서 내가 지금 이런 상태다 하고 정확히 알려주고 5분 안에 고쳐지면 제 시간에 도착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늦을 가능성이 있다 하고 알려주면 상대방이 plan B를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늦을 수도 있겠구나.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하고 있어야 되겠다. 그죠? 그리고 그 5분 뒤에도 delay가 생기면 그때 한 번 더 연락을 해서 아직까지 안 고쳐졌으니까 늦을 게 틀림이 없다. 그냥 얼마나 늦을지는 모르겠지만 늦어지고 있는데 사정을 알게 되는 대로 다시 리포트 하겠다. 그러면 이건 보고예요, 보고. 그리고 상대가 plan B를 가지고 plan C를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가보려고 했는데 라고 말을 하면서 1시에 만나기로 했으면 12시 50분까지 최선을 다한 다음에 12시 55분쯤에 전화를 해서 야, 도저히 못 맞추겠다. 나 늦었다. 30분 늦게 가겠다. 이래버리면 상대방이 plan B를 가질 기회를 뺏어버린 거예요. 이게 사고예요. 그러니까 일이 늦어지면 늦어졌을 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늦어질 것 같을 때 말을 해야 돼요. 늦어질 것 같을 때 말을 하면 그건 보고라고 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할 수 없었다고 말을 하면 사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 훨씬 전에 delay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을 일주일 단위나 열흘 단위나 한 달 단위로 짜지 말고 뭐 2시간 단위, 1시간 단위로 짜라고 하는 이유는 일정을 1시간, 2시간 단위로 짜놓으면요, delay가 되는 거를 1시간 뒤부터 알 수 있어요. 2시간 단위로 짰으면 2시간 뒤부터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일정을 보통 왜 열흘 단위로 짜고 뭐 3주 단위로 짜잖아요. 그러면 이게 delay 되는 걸 아는데 3주가 걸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plan B를 확보할 시간이 줄어들겠죠. 근데 정말 많은 경우에 PERT니 Gantt니 짜놓은 게 막 3주, 4주고 세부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일정을 맨날 delay 되는 건데 일정이 delay 됨에도 불구하고 plan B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커뮤니케이션은 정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불가능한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알아주세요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누군지를 내가 몰라요. 그 다음에 내 생각에는 내 생각을 좀 알아줘라고 하지만 사실은 내 생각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떠오르는지 그 메커니즘을 내가 알고 있지 못합니다. 거기다가 상대방은 내가 텔레파시를 하지 않는 한은 그 생각을 명료하게 알 방법이 없어요. 거기다가 말과 그런 형편이 없어요. 내 생각을 제대로 반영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을 그대로 비춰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서로 뜻을 나누려고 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마치 시시포스 바위 같은 건데, 그래서 그런 점에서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를 어떻게든 전달하려고 애를 써야 되고 context를 공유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 모든 컨텐츠는, 회사의 컨텐츠는 한 군데로 모아야 되고 절대로 파편화시키면 안 되고, 그래서 상대방에게 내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맥락을 그대로 전달하고 그걸 그대로 공유하고, vision sharing이니 뭐 이런 말이 그냥 농담이고 미사여구가 아니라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커뮤니케이션 할 방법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노력을 잘 하셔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일을, 좋은 결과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뒤에 더 좋은 세션들이 많이 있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십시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